소랑 찍는 거. <laughs> 소 꿀꿀꿀꿀꿀 소. 엄마 영상이니까 움직여. 배는 배 눌러가지고. 엄마 그거 하늘에서 그거 불러봐. 시작.
두둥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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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에서 신선이 구름을 가지고 놀다가 시간이 되어서 구름을 밀고 깜짝 놀라서 내려왔나.
시작. 음.
어 정가라 잘한다. 어 정가라 잘한다. 앞덜일랑은 논을 사고 뒷덜일랑은 밭을 사고 꽝을 훈엽이 대접이 훈연이라 들러리 기야지 집을 짓고 돌구렁 돌구렁 잘 살아라.
어, 그 애기 안고서 하는 노래지?
어.
음, 그렇군요.